자, 여기 마지막 부분이 이제 주제고요. 여기가 주제고 이번 편에서는 이제 12강의 2번 문법 파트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내용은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면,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 예측가들이 있는데 그 예측가들이 그냥 시장에 그냥 보편적인 그런 자원 양만 보고 그리고 수요 그냥 이제 사용되는 그 지수만 보고 그냥 나눠서 이제 단순하게 계산을 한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 수요가 만약에 증가하게 되면 이 자원은 더 빨리 없어질 거다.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수요가 증가하면서 이제 그 자원에 대한 가격이 증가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비싸니까 이제 사는 사람들이 이제 덜 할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고갈되는 속도가 좀 낮춰진다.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한번 우리가 이제 문법을 잡아보면서 문장의 구조를 한번 볼 건데, 자, 여기에서 이제 보면 forecasters, 그러니까 예측가들인데 여기 뒤에 이제 주관대가 쓰였죠. 주관대가 쓰였기 때문에 이 who는 that으로 받아서 쓸 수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 predict는 앞에 있는 forecaster한테 하기 때문에 단수가 들어갈 수가 없고요. 그리고 이 두 개는 ing로 바꿔서 쓸 수가 있다 라고 할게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잡을 건 없고요. 그냥 이 친구들이 지금 타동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수일치, 첫 번째 수일치 잡아주고요. 두 번째 타동사니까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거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일치는 당연히 여기 있는 이제 예측가한테 하는 겁니다. 지금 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수일치 무조건 잡아주시고요. 두 번째는 뭐냐면은 여기 to estimate, 그러니까 to 부정사로 쓰였기 때문에 이 친구가 분사로 ing가 쓰일 수가 없다라고 보면 되겠고, 이 부분은 how long은 뭐 어렵지 않기 때문에 서술형 포인트이지만 이제 성문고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이 안 나오죠. 자, 세 번째 문장에서는 이제 보면은 자, divide 당연히 이제 수일치 부분 너무 가깝기 때문에 별도로 잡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amount를 이제 꾸며주고 있는 이 used가 있는데 이 부사가 지금 앞에서 이 친구를 꾸며주고 있죠. 그래서 멀기 때문에 보기가 좀 힘들다. 그래서 얘가 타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없기 때문에 PP 형태로 쓰인다라고 보면 되겠고, 두 번째는 뭐냐면 이 if절에서 이제 조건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지금 know라는 거 현재형 쓰였고 여기도 are도 지금 현재형 쓰였죠. 그래서 그 친구를 보는 거는 이 주절에 보면 얘도 지금 would나 might나 could 이런 것들이 쓰이지 않았죠. 그래서 이렇게 화살표 표시를 하도록 하죠. 이 친구를 보고 얘네들을 다 판단을 하자라고 보면 되겠고, 그리고 얘도 이제 보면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쓰였기 때문에 be동사랑 같이 used가 될 수가 없다. 왜냐면 얘도 타동사고 뒤에 목적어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수동 형태로 들어갈 수가 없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will run out of 그 이제 써버리다, 고갈시켜버리다 라는 게 있는데 이 단어 무조건 하나의 타동사로서 암기를 해줍시다. 자, 그리고 다섯 번째 문장에 보면은 이제 assume 다음에 이제 목적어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자, 이 목적어 자리에서 이제 명사절이 들어가야 되죠. 그래서 뒤에가 지금 일형식으로 완전하기 때문에 what이라는 게 들어갈 수가 없고요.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그 that절 안에 분사구문이 나온 거죠. 그 분사구문은 능동과 수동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reflected가 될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잡아주도록 할게요. 왜? 뒤에 타동사랑 목적어 있잖아요. 그쵸? 자, 그리고 여섯 번째 문장에 보면은 마찬가지로 여기가 주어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 what이라는 게 지금 여기 명사가 비어 있죠? 그래서 that이라는 게 될 수가 없다 라고 보면 되겠고, 당연히 명사절 what, 명사절은 하나의 이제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is를 쓰고 얘도 이제 what이라는 걸 쓸 수가 없죠. 왜냐면 뒷문장이 완전한데 그 완전하다는 게 여기 있는 1형식입니다. 이 1형식으로 지금 완전한 거예요. 왜냐면 이 if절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if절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3형식 잡아주되 얘가 지금 2형식으로 잡힌, 그러니까 얘가 5형식에서 잡힌 거예요. 그래서 5형식이 동사였는데 근데 2형식 수동으로 바뀐 거다. 그렇다는 건 뒤에 to부정사가 바로 나온 게 아니라 목적어가 여기 이제 존재해야 되는데 없죠. 그래서 to do가 이제 doing이나 이런 걸로 바뀔 수가 없다. 왜? 일반 동사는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밖에 못 쓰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즉 하면서 이 if절이 얘랑 병렬인 거다. 그리고 이제 주절로 봤을 때 어떤 문법 포인트도 없죠. 그래서 12강의 2번은 문법을 여기까지 잡으면서 2번 지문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